안녕하세요. 부부배서 남주입니다. 오늘은 을사년 새해 첫날 일월 일일입니다. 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주로 이제 쇳덩어리 채비로 주로 할 예정이고요. 메탈지그, 메탈 바이브 이렇게 이용해서 오늘 낚시를 해볼 거고, 혹시나 몰라서 이제 웜 채비 하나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쓰리 태클, 쓰리 태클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메탈 바이브도 그냥 retrieve 하는 것보다 바닥에서 살짝 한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lift and fall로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십 그램 메탈 바이브를 대량으로 구매했습니다. 어, 끊어 먹어도 계속 낚시가 가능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든든하게 입질 왔습니다. 와, 방금도 한번 때렸거든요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까 저 자리에서 웜을 넣었을 때 제가 앞에서 본 거는 누치였고, 저 지금 안 보이는 곳에서 계속 바이트를 받긴 했는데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지금 육안으로 보이는 누치 떼들이 있긴 한데 쟤네들인지 금방 또 떵 때렸는데 누치는 얘를 보고 도망가는데 여기 앞에 한 십오 미터, 십 미터, 십오 미터 지점에서 자꾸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러다 안되면 장타 게임으로 저쪽 반대편까지 던져서 당겨오는 메탈지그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사용 로드는 이 점 칠 미터짜리 로드고요. 장타를 던지기 위해서 이 점 칠 미터짜리 로드를 선택했습니다.
옆으로 던져서는 반응이 없고 지금 이쪽 방향으로 던지면 반응이 들어옵니다. 이 점 칠 미터짜리 로드입니다. 삼절대고요. 미디엄 헤비입니다. 아, 캐스팅 장면도 아주 기가 막히기 때문에 핸드폰도 거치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. 자, 핸드폰 촬영 시작! 메탈지그 이십 그램 저 끝까지가 한 팔십 미터 조금 넘습니다. 거의 끝까지 던져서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. 응? 끝까지가 안 가네. 지금 한 육십오 미터 정도밖에 안 날아갔네. 약간 춥네요. 바람 부니까. 아까는 따뜻했는데. 메탈지그를 사용하실 때는 뭐 딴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캐스팅 하시기 전에 한 번씩 뒤를 돌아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여-, 이런 공원 쪽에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언제 뒤에 있는지를 모릅니다. 항상 주의해서 낚시하시면 좋겠습니다. 음, 지금은 한 칠십 미터 정도 날아간 것 같고요. 아, 저 끝까지가 안 날아가네. 원래 얘랑 같이 쓰던 릴이 있었는데 고장났습니다. 걔가 비거리가 상당히 좋은데 얘는 브레이크를 풀었는데도 잘 안 갑니다.
일단 메탈 지그도 지형 읽기가 용이합니다. Lift and fall 하면서 폴링의 카운트를 세면 좀 물꼬리 있는 지역은 좀 오랫동안 떨어집니다. 지금 입질 왔습니다. 입질. 고기가 있는데, 와, 입질 왔습니다. 물었습니다. 물었습니다. 와씨, 뭐냐? 뭔데? 와씨, 와, 사이즈가 되나? 뭔데 이거? 끄리가 배스인가요? 뭔가요? 허여멀건한 게 불안한데 이거? 배스인가? 배스입니다. 아, 있었네. 입질한 곳에 배스가 있었어. 배스가 아닌가? 허여멀건한데. 아, 와, 씨, 끄리, 끄리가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. 우와, 삼자끄리입니다. 삼자끄리. 삼자끄리입니다. 삼자끄리 하나 했습니다. 일월 일일 첫 촬영인데 거대한 끄, 끄리 한 마리 하고 지금 삼 인칭 시점을 촬영하기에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삼 인칭 시점은 접고 일 인칭 시점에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끄리가 있으니 배스도 있을 겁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다시. 지금은 한 칠십 미터 조금 더 넘었네요. 좀 더 장타를 치면 한 팔십 미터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끄리가 어딥니까? 그것도 삼자끄리인데.
Lift and pull에 나와줬습니다. 저는 이렇게 로드를 들어서 lift and pull을 잘 하지 않고 무거운 거는 이제 릴링을 해서 lift를 합니다. 세 번이면 세 번 해서 이제 세 번 감았는데 삼 초에 떨어지면 딱 수심은 평이라고 보면 됩니다. 아, 지형이, 수중 지형이. 세 번 감았는데 한 사 초, 오 초 만에 떨어진다. 그러니까 물골이 있는 자리입니다. 그렇게 저는 지형을 파악합니다. 지금 이 쓰는 릴이 칠 점대 릴이기 때문에 한번 한 바퀴 감으면 칠십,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감깁니다. 지금은 라인이 많이, 많이 방출돼서 좀 더 덜 감기겠죠. 한 육십 센티미터 한 바퀴에. 와, 양산천에 저래 큰 끄리가 지금까지 양산천에서 잡은 끄리 중에 최고 큽니다. 자, 입질, 입질 왔어요. 아, 이게 또 끄리인가? 툭툭 치고 마네. 뭐 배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입질이 계속 들어오니까 재밌기는 합니다. 바닷가에 가라앉힌 다음에 retrieve, retrieve가 아니고 lift. 갑자기 용어가 <laughs> lift하고 가라앉히고 반복합니다. 그리고 특별한 지형을 찾거나 돌 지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돌이 있는데 떨어지면 되게 둔탁하게 퉁 하는 느낌이 납니다. 방금도 바이트 한번 받았어요. 지금 또 때립니다. 물었습니다. 물, 아!
와, 금방 굉장히 강하게 때렸는데 한 삼, 사십 미터 전방에서 입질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제가 treble hook을 제거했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어시스트 훅에 훅 세트이 돼야 됩니다. 대부분 지금 어시스트 훅에 tensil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물고기가 공격할 때는 어시스트 훅 쪽을 공격을 합니다. 아깝다. 아, 저 끝까지 던지고 싶은데, 씨, 릴이, 이 한 십오 년 된 릴이라 저까지 날아가지가 않네. 입질. 아, 뭐지? 입질이 지금 한 육십 미터 금방은 저쪽에서 왔는데, 하여튼 고기가 저 반대쪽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또 입질 왔어요. 끓인 것 같아요. 또 입질 왔고요. 물었습니다. 아씨, 힘쓰는 게 또 끓인데. 배스냐, 끓이. 와, 또 끓입니다. 와, 끄리 사이즈가, 끄리 사이즈 보세요. 와, 오늘 끄리 특집인가? 어? 계속 끄리가 지금 바이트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는 있겠네. 와, 끄리 사이즈 보세요. 가만히 있어 줄래? 사진 한 개 찍자. 와, 사진을 못 찍게.